바람개비도 있고요. 저희 집에 강아지 개 짖는 소리도 나오죠. 여기가 문주리, 청주시 상당구 문주리에 백수가 살고 있는 집이에요. 어, 저 산, 저 산 밑에가 바로 공군사관학교. 어, 이십일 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의 모습인데요. 너무 좋죠? 이곳이 바로 백수가 싱글라이프 사는 집. 요집 소담제 이렇게 해바라기. 이건 뭐야? 국화야, 국화. 아, 찐노랗게 국화. 뭐가 들어간다고? 바람개비가 들어가지. 음. 예, 네, 잘 먹었어. 우리 엄마 저 윗집에 찰밥 갖다 주고 오는 거야 지금. 우리 엄마 저 윗집에 찰밥 갖다 주고 오느라고. <laughs> 예. 이렇게 돼 있죠. 거실, 게스트룸, 손님 들어오면 주무시라고 제가 해놓은 집 이렇게 돼 있죠. 있죠? 어, 백수가 이름 지은 집 소담제. 조그만 제 방. 저기 이렇게 소 웃을소 이야기담 집제짤. 어, 집에 있네. 이렇게 거실에도 이렇게 이렇게 됐죠. 예쁜 화분들 다육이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음. 백수네 집 잔디밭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이렇게 했어. 아, 노란색 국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겨울이 되다 보니까 썰렁해. 백수네 집이에요. 저희 집에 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술 한잔도 하고 여기서 주무시고 가면 돼요. 이렇게 됩니다. 백수네 동네 청주시 상당 동남지구 그러니까 해서 오 분 거리니까 네, 오세요. 여기 여기서 이제 제 게스트 방, 요거는 거실 있습니다. 저 신백수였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돼 있죠. 아, 좋아요.